그 인사검증 시스템 개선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보고가 있었는지, 그리고 대통령께서 또 관련 언급은 없으셨는지 여쭙습니다.
대수보 회의에서는 특별한 언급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워낙 많은 언론인 여러분들이 따로도 질문을 주신 부분이 있어서 좀 몇 가지 입장을 말씀드리자면, 대통령실의 인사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인사 검증 및 인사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대통령이 임명하는 직위 등에 관해 인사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인사위원회가 가동 중입니다. 그리고 엄정한 검증과 함께 비서실장 주재로 좀 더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인사에 있어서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적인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를테면 조금 더 풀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, 비서관 같은 경우는 저서에 대해서 굳이 모든 저서를 다 읽어본다라거나 저서 안의 표현까지 들여다보지는 않았는데, 이제는 이제 저서라던가 이런 부분에까지도 확장을 한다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사실상 우리가 정한 기준과 인사 절차에 적합한 과정을 거쳤고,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몇몇 인선을 했으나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면 그를 적극 수용하는 입장으로 저희는 그 태도를 취한 거고요. 적극 수용의 차원에서 혹여나 국민 눈높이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좀 더 절차적인 완결성을 더 높여보겠다라고 해서 비서실장 주재의 그런 인사위원회에 있어서 좀 더 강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인사위원회 그 멤버 구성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고 싶고요.
네, 그 인사위원회의 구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운영 규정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부분을 다 공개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가령 전 정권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 부분에서 아예 모든 게 미공개됐다라고 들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은 이제 비서실장 주재 인사위원회가 있고, 그리고 결정되어 있는 인사추천위원회 운영 규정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적법하게 다 맞춰서 진행되고 있다. 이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인사위원회가 생기는 거면 사실상 대통령실의 인사 검증 인력이 더 늘어난다고 봐도 될지 궁금하고요.
인사위원회 같은 경우는 나름의 그 법 규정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적법한 절차에서 진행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지금 인사에 있어서 발생한 어떤 국민적인 실망감이라고 한다면 이 절차적인 문제보다 조금 더 국민 눈높이에 알맞은 인물의 그 성격 자체에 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보완을 한다라고 하실 쪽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검증 인력이 늘어나는 건 맞는
인력이라던가 이런 물리적 과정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아직은 과정, 그러니까 이걸 이 인사 검증 과정 자체를 돌아보고 있는 중이고 그게 뭐 인적인 증가로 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은 드릴 말씀은 없고요. 하지만 국민 눈높이에 맞춘 인사 검증을 위해서 지금 더 보완할 부분이 없는지 투명성과 공정성을 높이는 과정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. 네.
그 인사 추천과 인사 검증 단계가 분리돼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분리돼 있고 그리고 대통령실 내에서 어떤 단위들이 각각에 참여하는지 알 수 있는지 그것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대통령실에서는 인사위원회를 적법하게 운영 중에 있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 대통령 비서실장이 주재 아래 인사위원회가 있습니다. 네, 그 인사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게 되어 있고 그 모든 과정과 그 절차적인 보완이 있더라도 그 과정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.